안녕하세요. 오늘 매물에 대한 사무실 브리핑을 먼저 해드린 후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횡성읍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가 백칠십오 평, 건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횡성읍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가격은 이억 사천, 착한 가격입니다. 이억 사천. 그리고 건물은 방 둘, 욕실 둘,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쓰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상수도. 그리고 횡성읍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횡성읍 내 편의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섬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수세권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현장에서 소개를 계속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횡성읍에서 아주 가까운 오 분 거리의 전원주택을 소개하기 위해서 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오늘의 매물 어, 전경입니다. 전면에서 보이는 전경이고요. 옆에는 이렇게 산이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렇게 섬강이 바로 삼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보이시죠? 이 섬강이 아주 맑고 깨끗한 유명한 관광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주변을 둘러보면서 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지금 어, 텃밭하고 정원을 같이 할 그런 공간입니다. 소나무를 일단 식재해 놓으셨고요. 반은 텃밭으로 하고 반은 정원으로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 파랗게 예쁘게 칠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옆에 다른 전원주택들도 보이죠. 전면에서 좌측의 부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석축을 이렇게 이쁘게 쌓아 놓으셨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어, 왼쪽 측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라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횡성읍에서 오 분밖에 안 되는 거리에 있는 누구나 원하는 그런, 아, 강물이 흐르는, 앞에는 강물이 흐르는 전원주택입니다. 자, 이제 다시 앞에는 수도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으셨네요. 일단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이제 들어가는 입구고요. 신발 수납장이 보입니다. 자, 보시죠? 거실에 들어왔습니다. 벽지들도 아주 고급진 실크지로 마감을 하셨어요. 한번 거실을 천천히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 주방까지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에 수납 공간이 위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넉넉하게 준비해 두셨습니다. 싱크대가 있고요. 창문을 통해서 바깥 전경도 보실 수 있겠고, 일단 가스레인지를 이렇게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보일러실입니다. 지금 현재 기름 보일러를 쓰고 계시고요. 자, 이쪽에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이쪽 안방도 벽지를 아주 실크지로 고급지게 잘 마감해 놓으셔서 아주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바닥도 지금 일반 장판이 아니고 강화마루 가지고 이렇게 시공을 하셔서 오래 가겠죠? 자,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깨끗하죠? 지금 현재는 이제 막 신축하고, 어, 청소를 안 해놓은 상태라, 어, 발-, 바닥은 약간 지금 지저분하긴 합니다. 이제 안방 창문에서 바라다 보이는, 어, 외부 조망입니다. 여기서도 역시 섬강을 요렇게 주민에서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그림 같습니다. 이런 집이 또 있겠습니까? 네. 다시 거실로 저는 이동하겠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섬강의 조망 기대되시죠? 제가 창문을 열고 다시 한번 여기서 보겠습니다. 자, 이게 앞에 있는 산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섬강을 조금 당겨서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물들이 흘러내립니다. 예쁘죠? 네. 자, 그럼 이제 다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쪽은 거실에 있는 메인 화장실이죠. 네. 샤워부스도 있고요. 수납장, 그 다음에 타일도 깔끔하게 시공을 하셨습니다. 자, 이제 작은 방이네요. 이쪽이. 작은 방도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이곳 벽지는 고급 실크지이면서도 안방하고는 다른 색깔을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 그 다음에 바닥도 강화마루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죠. 거실, 안방, 작은 방, 모든 방에서 섬강 조망이 가능한 곳, 이런 곳이 없습니다. 실제로. 네. 이렇게 예쁘죠. 자, 이쪽 창에서도 이렇게 정말 예쁩니다. 자, 정말 예쁩니다. 오늘 날이 조금 흐리긴 합니다만은, 아, 이 흐린 날이 조금 밝아도, 밝으면 정말, 아, 멋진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죠. 제가, 아, 이 집에, 이 신축 전원주택에, 아, 가까운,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이 전원주택에서 보이는 섬강을 한 번 더, 어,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횡성읍 쪽으로, 어, 섬강이 흐르고 있고요. 요 위쪽으로 이렇게 이런 모든 조망이 이 집에서 가능한 것이죠. 이게 가장 큰 이 집의 매력 덩어리입니다. 매력 덩어리 잘 보시고요. 아, 이런 조망 어디에도 없습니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모시겠습니다. 여기 지 지점에서 해당 전원주택입니다. 지금은 지붕만 보이죠? 예, 요게 해당 전원주택입니다. 예, 엄청 가깝죠? 네. 여기. 자, 이렇게 가깝습니다. 가깝죠? 예. 바로 이렇게 돌아서면 바로 섬강입니다. 이렇게 맑은 깨끗한 물이 흐르는 섬강을 일 년 내내 조망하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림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 전원주택의 소개를, 어, 섬강 조망을 보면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